자, 다음 보기 중 오른쪽 그림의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 될 수 없는 것을 모두 골라라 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 문제를 풀려면 평행사변형이 될 조건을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. 총 다섯 개가 있죠. 지금부터 말로 얘기해 볼게요. 첫 번째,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. 이 조건 만족시키면 평행, 평행사변형 되고요. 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. 맞아요. 이거 만족시키면 평행사변형 됩니다. 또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라는 조건 만족시키면 평행사변형 되고요. 그냥 듣지 말고 자기도 대답해 보세요. 네, 자, 또 대각선 있었죠. 맞아요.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 등분하면 평행사변형 될 수 있었습니다. 또 마지막 하나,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데 그 길이도 같다면 우리 평행사변형이라고 부를 수 있었어요. 자, 이렇게 다섯 가지 평행사변형이 될 조건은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되, 되고요. 자, 그럼 보기 다섯 개 중에서 평행사변형이 될 수 없는 거를 그럼 이 조건 우리가 외운 거에 맞춰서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기억 보기 보겠습니다. 자, 에이비와 디씨가 평행하다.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네요. 그리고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하다. 어, 그럼 또 다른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네요. 자, 그럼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니까 이건 평행사변형이라고 부를 수 있는 조건이죠. 그래요. 그래서 기역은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이렇게 동그라미 쳐놓고요. 니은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이번엔 에이비와 씨디가 평행하다라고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또 다른 조건은 에이디가 칠, 비씨가 칠이라 그랬으니까 그죠? 엉뚱한 곳의 길이가 같죠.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데 그 길이도 같다면 평행사변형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. 평행한 어, 대변 따로, 길이가 같은 대변 따로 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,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조건에 맞지 않아요. 자, 그 다음 디귿 조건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이번에 각 A는 백 도라고 되어 있고요. 또 누가 백 도예요? C가 백 도라고 되어 있습니다. 대각의 크기 같죠? 자, 나머지 B 팔십 도, D 팔십 도라고 되어 있어요. 또 어, 다른 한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죠? 이렇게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면, 네, 맞아요. 우리는 이곳을 평행사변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었습니다. 평행사변형이 될 조건이었고요. 그 다음 리을 보겠습니다. 오에이, 오비가 서로 같다고 나왔어요. 오에이, 오비가 같고요. 그 다음에 오씨, 오디가 육으로 같대요. 자, 이거 평행사변형이 될 조건인가요? 어딘가 이상하죠? 어떻게 같아야 돼요? 맞아요. 오디와 오비가 같고요. 오에이와 오씨가 같아야죠. 그래야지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이 등분 하니까 평행사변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는 엉뚱한 선분이 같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 될 수 없는 조건입니다. 자, 미음 볼게요.
자, 에이비가 십이고요. 그 다음 누가 또 십이죠? 씨디가 십입니다. 마주보고 있는 변이 십이네요. 그리고 비씨와 에이디가 둘 다 육이라고 되어 있어요. 그림에는 좀 맞진 않지만 어찌 됐던 마주보고 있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은 거잖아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 미음도 평행사변형이 될 조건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제에서 물어보는 평행사변형이 될 수 없는 조건은요, 니은하고 리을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어요.